자, 그러면 교재 페이지 백삼십삼 쪽에 이제 원가법부터 본격적으로 가보겠습니다. 원가법으로 가액 구하는 방법을, 아까 원가법으로 구한 가액을 적산가액이라고 합니다. 적산가액은 딱 두 가지만 공부하시면 돼요. 하나는 재조달 원가 공부하시고 또 하나는 감가누계액 공부하시고, 요때 재조달 원가에서 감가누계액 빼는 작업을 감가수정이라고 합니다. 감가수정은 계속 반복되는 얘기입니다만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 감가액을, 두 번째, 재조달 원가에서, 세 번째, 공제해주는 작업. 요게 감가수정이란 작업입니다. 이때 재조달 원가는 아, 우리 부동산학에서 시점은 예외 없이 기준 시점이에요. 기준 시점에서 부동산을 다시 신축하는데 들어가는 비용, 재생산 또는 재취득하는 것을 상정하는 경우에 적정 원가의 총액을 재조달 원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부동산학에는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기준 가치가 있고 기준 시점이 있는데, 기준 가치는 기준이 되는 가치를 얘기하고요. 아무 말이 없으면 시장 가치, 예외적으로 시장 가치 외의 가치입니다. 어, 기준이 되는 날짜는 기준 시점이에요. 원칙적으로는 가격 조사를 완료한 날짜를 원칙으로 합니다만, 미리 정했을 때는 가격 조사가 가능한 경우에만 기준 시점으로 할 수가 있어요. 어, 감정평가는 현황평가를 하거든요. 현황평가는 기준 시점에서 대상 물건의 이용 상황 및 공법상 제한을 받는 상태를 기준으로 합니다. 재조달 원가라는 것은 예전에 신축할 때 들어간 비용이 아니라 기준 시점에 와서 다시 신축한다면 얼마가 될까를 따지는 원가를 재조달 원가라고 합니다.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리적 측면, 그러면 복제 원가 하시면 돼요. 물리적 측면은 복제 원가, 효용 측면 그러면 대체 원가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아까 감가 수정할 때는 감가 몇 가지 뺀다 그랬죠? 세 개. 그래서 복제 원가일 때는요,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 감가를 다 해요. 무슨 감가 한다고요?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으로 다 해줍니다. 근데 대체 원가일 때는요, 이미 기능이 똑같기 때문에 물리적 감가와 경제적 감가만 하지 기능적 감가를 생략합니다. 그래서 암기할 때는 이렇게 암기하시면 돼요. 자, 따라해보세요. 대, 기, 없다. 대기 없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 대기 없다. 어. 대체 원가는 물리적 감가, 기능적 감가, 경제적 감가 중 물리적 감가와 경제적 감가는 똑같이 합니다만은 이미 효용이 똑같아요. 대체 원가는. 그래서 기능적 감가를 행하지 않는다. 암기할 때는 대기 없다 하시면 됩니다. 무슨 원가는? 대체 원가는 감가 수정할 때 무슨 감가를? 기능적 감가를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그래서 맛집에 전화를 했어요. 지금 대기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주머니가 뭐라 그래요? 지금 대기 없어? 빨리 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뭐 없어? 대기 없어? 이렇게. 대기 없어 무슨 뜻이에요? 몰라요? 대체 원가는 기능적 감가가 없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재조달 원가를 산정하는 방법에는요, 지수법과 변동률 적용법이 있는데, 지수법은 신축공사비에다 대고 백분의 백삼십오 이런 거 해주는 거예요. 백분의 백삼십오는 뭐 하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일 점 삼오 하라는 얘기죠. 여기서는 삼 년이 지나든 사, 사 년이 지나든 N승 해야 안 해요? 안 해요. 근데 변동률 적용법은요, 일 점 영오에 삼 승 이렇게 주는 거예요.
몇, 몇 프로씩? 오 퍼센트씩 삼 년간 오른 겁니다. 그럼 얘는 N승이 중요해, 안 중요해요? 핵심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떨 때 지수법 쓰고 어떨 때 변, 변동률 적용법 씁니까? 선생님 물을 필요 없어요. 시험 지문에 건축 시점 지수 백, 기준 시점 지수 백오십 그렇게 뜨면 백분의 백오십, 일 점 오 때려주는 거고요. 오 퍼센트씩 삼 년간 상승했다. 오 퍼센트가 뜬다. 변동률이 뜬다니까. 그때는 일 점 영오의 삼 승 이런 게 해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예. 재조달원가는요. 자가건설을 했는지 도급건설했는지 구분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도급건설 기준입니다. 언제나 무슨 건설? 도급건설. 표준적 무슨 비용에다가? 건설 비용에다가 통상의 부대비용이 더해지는데 건설비가 중요할까요? 부대비가 중요할까요? 아닙니다. 압도적으로 건설비가 중요합니다. 압도적으로. 건설비 몇 개 있냐면 세 개 있어요. 뭐야? 세 개. 부대비는 한 개만 기억하세요. 뭐야? 제세공과금. 그럼 재조달원가에는 제세공과금이 포함된다, 안 포함된다? 포함은 된다. 하지만 제세공과금이 포함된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 건설비 세 가지를 암기합니다. 암기할 때는 직간이로 암기합니다. 뭐라고요? 직간이. 직이 뭐야? 직접공사비. 간은 간접공사비. 이는 이윤이 됩니다. 그러면 이윤은 건설비로 들어가는 거예요? 부대비로 들어가는 거예요? 건설비 안에 직간이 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혹시 정부가 시장에 개입을 하죠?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어요? 세 가지 있어요. 그게 바로 직간이거든요. 한번 가볼까? 어, 지역지구제, 개발권 양도제, 토지거래 허가제 이렇게 세 가지는 직간이 중에서 무슨 규제? 이용규제, 조세, 보조금 부담금, 금융, 행정 이런 것들은 다섯 가지입니다. 그 외 모든 개입은 무슨 개입이죠? 직접 개입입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는 방법. 재조달 원가는 무엇과 무엇의 합인데? 건설비와 부대비의 합인데 건설비 세 개, 직간이, 아, 저, 그렇지, 직간이. 그 다음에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방법 세 개, 직간이. 같이 공부해 주시면 좋겠다. 건설비에도 직간이가 있어요. 직접공사비, 간접공사비, 이윤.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방법도 세 개 있어요. 직접 개입, 간접 개입, 이용 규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재조달 원가 총정리할게요. 재조달 원가는 언제 재조달해야 됩니까? 기준 시점에서. 복제 원가는 무슨 측면이죠? 물리적. 대체 원가는 무슨 측면이죠? 효용. 그럼 대체 원가는 무슨 원가를 안 해도 돼요? 기능적 원가를 안 해도 됩니다. 실제로 자가건설했는지 도급건설했는지 따지지 않고 언제나 무슨 건설 기준? 도급건설 기준. 뭐에다가 뭐 다는데? 건설비에다가 부대비 다는데 제세공과금이 포함이 되긴 되는데 걔는 무슨 비용이고? 부대비용이고. 음. 건설 비용이 몇 개가 있다? 세 개. 그게 뭐다? 직간이. 직접공사비, 간접공사비, 이윤은 부대비가 아니라 건설 비용으로 처리해서 재조달원가에 포함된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재조달원가 클리어. 근데 우리 계산 문제 하나 풀어봐야 됩니다. 계산 문제.
자, 칠판 보시고 지금 여러분들 딱 보니까 뭐를 구하래요? 제곱미터당 재조달 원가를 구해. 그냥 재조달 원가래요? 제곱미터당이래요. 우리가 건축비 산정에서는요, 무조건 면적 처리할 때는요, 연면적 기준입니다. 무슨 면적? 연면적. 그 시험 지문에 무슨 면적이 있어도, 대지 면적이 있어도 대지 면적 개무시. 아시겠어요? 무조건 무슨 면적? 연면적이 핵심입니다. 지금 가자. 직접공사비 얼마? 삼억. 더해야 돼. 간접공사비 삼천. 더해야 돼. 이윤 칠천. 요까지가 건설 비용이에요. 더하고 혹시 부대비가 있다면 부대비도 더해야 됩니다. 맞아요? 이까지 얼마죠? 오억입니다. 오억을 뭐라고 불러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한테 신축공사비 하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몇 년 전, 이십 년 전 이거 신축할 때 들어간 비용이 얼마다? 오억이다. 그럼 걔는 제조달 원가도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그걸 기준 시점에 와서 다시 신축을 하려고 그러면 그때 지수가 얼마? 백이고요. 기준 시점 지수는요? 백사십오. 여기다 곱하기 백분의 백사십오. 지금 말한 얘기야. 일 점 사오. 대신에 일 점 사오만 하면 되지. 여기다가 일 점 사오에 이십 승 하면 된다 안 된다? 아니, 지수법은 진짜 이십 승 하다 걸려봐. 진짜 이십 승 하지도 못해. 이십 승 어떻게 해? 늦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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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야 되는데 하지도 못한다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뭐야? 재조달 원가. 근데 문제가 재조달 원가 구하랬어요. 제곱미터당 재조달 원가 구하랬어요. 그럼 나누기 얼마 때려야 됩니까? 천사백오십는 때려주는 게 핵심이 됩니다. 그럼 아마도 오십만 원 나올 거고요. 오십만 원의 제곱미터당 재조달 원가입니다. 일단 제가 묻는 말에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직접공사비, 간접공사비, 이윤, 부대비까지 더한 오억은요? 신축공사비 오억 곱하기 일 점 사오는요? 재조달 원가 오억 곱하기 일 점 사오 나누기 천사백오십은요? 제곱미터당 재조달 원가. 그럼 제곱미터당 재조달 원가를 구하려고 그러면 신축공사비부터 알아야 되겠네. 신축공사비를 통해서 재조달 원가를 구해야 되겠네. 재조달 원가를 구한 다음에 나누기 연면적 때려준다는 느낌이 중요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십오 초짜리, 이십 초짜리 계산 문제니까 반드시 풀 수 있어야 되고요. 내려옵니다. 감가. 자, 일단 저를 보셔야 되겠다. 여러분들 감정평가를 할 때는 뭐를 전제로 평가한다 그랬어요? 앞에서. 다섯 글자입니다. 최유효 이용을 전제로 평가합니다. 근데 실제 부동산의 이용이 최유효 이용이 아닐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최유효 이용이 미달되는 만큼을 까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감가한다 그래요. 아시겠어요? 다시 감정평가는 뭐가 전제가 되는데? 최유효 이용이 전제가 되는데 최유효 이용이 미달될 때는 뭘 때린다? 감가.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제로 감정평가할 때 그 나중에 중개사 자격증 취득하시면 감정평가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맨날 감정평가하는데 저런 아파트 얼마입니까? 그럼 저런 아파트는 팔억인데요. 저런 아파트는 구억 오천인데요. 저런 아파트는 어죽은 십이억 삼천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할 때 감정평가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일단 그 사람이 지금 원하는 동네, 그 다음에 원하는 아파트의 그를 얘기를 하면요. 일단 최유효 전제가 됩니다. 알알 기준. 아시겠습니까? 근데 지금 나온 물건은요. 알알이 아니야. 그럼 뭐 때린다? 감가. 때려서 가격을 구하는 겁니다. 근데 감가의 종류가 몇 개?
세 개. 마멸, 손상, 파손, 노후화되는 감가. 마멸, 손상, 파손, 노후화되는 감가는 무슨 감가? 물리적 감가. 설계, 설비, 아 중요합니다 이거. 설계, 설비, 형식, 디자인과 관련되는 감가는 기능적 감가인데, 기능적 감가는 내부 감가라서 외부 감가라서 내부 감가라서 균형의 원칙 관계가 되고요. 경제적 감가는 내 부동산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인근 지역이나 부근 지역의 상권 쇠퇴, 시장성 감퇴로 말미암은 외부 감가입니다. 요거는 무슨 감가? 경제적 감가고요. 얘는 외부라서 적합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감가는 세 개가 있긴 한데 우리 두 가지 위주로 공부합니다. 왜냐하면 물리적 감가는 조금 성격이 달라요. 사람으로 치면 늙는 거예요, 그냥. 부동산도 늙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마멸, 손상, 파손, 노화되는 거니까. 얘는 시간 변동에 따른 감가라고 봐서 변동의 원칙과 관계가 되는데 시험에 나오기가 좀 힘들어요. 시험은 무조건 기능적 감가 아니면 경제적 감가입니다. 설계, 설비, 형식, 디자인처럼 부동산 내부에 문제가 생기면 기능적 감가, 얘는 무슨 원칙? 균형의 원칙. 인근 지역의 상권 쇠퇴, 부근 지역의 시장성 감퇴로 말미암은 감가는 경제적 감가. 얘는 무슨 감가라서 외부 요인에 의한 감가라서 적합의 원칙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네. 이번에는 감가 수정 방법입니다. 아, 일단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 감가 수정은요, 방법이 세 개 있어요. 자, 따라하세요. 내용연수법, 관찰감가법, 분해법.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게 감정평가에서 감가 수정하는 방법 맞습니까? 요거 네 글자 얘기 뭐라고요? 내용연수. 묻겠습니다. 이 내용연수는 경제적 내용연수일까요? 아니면 물리적 내용연수일까요? 아니면 법적 내용연수일까요? 뭘까요? 그냥 말하지 않아도 경제적입니다. 우리 감정평가에서 내용연수 그러면요, 무조건 경제적입니다. 무조건. 내가 보, 내 진짜 보여드려요 말아요, 여러분들? 보여드려요 말아요? 오른쪽 페이지로 가보세요. 오른쪽 페이지로 가시니까 지금 우리 뭐 적산가액 구하라 그랬잖아요. 여기 보세요. 내용연수. 무슨 내용연수? 경제적 내용연수. 맞아요? 이 번도 안 가볼까? 이 번도? 이 번도 보니까 뭐 내용연수가 어디 갔어? 어, 얘는 없어요. <laughs> 왜 없지, 씨. 있어야 되는데. 음. 아무튼 얘는 없지만 내용연수 뜨면 우리는 무조건 무슨 내용연수다? 경제적. 앞으로 제입에서 뭐가 뜨면? 내용연수가 뜨면 감가 수정할 때 뜨는 내용연수는 무조건 경제적 내용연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헷갈리지 마. 감가는 몇 개? 세 개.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 감가. 오케이? 나이, 나이. 수명은 무슨 나이? 경제적 나이. 경제적 내용연수를 기준으로 합니다. 감가 수정은. 때려 죽여도. 감가는 물기경. 내용연수는 경제적 내용연수. 근데 내용연수법에 의한 게 또다시 정률법이 있어요.
정액법이 있어요? 상환기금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는 방법은요, 한꺼번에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분리해서 공부는 한번 해봅시다. 감가수정 방법은 몇 개? 세 개. 시작. 내용연수법, 관찰감가법, 분해법. 근데 내용연수법에 또 몇 개? 세 개. 뭐야? 정률법, 정액법, 상환기금법. 뭐 거꾸로 물을게요. 정률법, 정액법, 상환기금법은 감가수정 방법이 맞아? 감가수정 방법 중 이게 뭐 분해법이야? 아니면 이게 뭐 관찰감가법이야? 아니면 이게 내용연수법이야? 그렇지. 그것도 알아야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한꺼번에 공부합니다. 감가수정 방법을 소개합니다. 네, 유례기간분 이렇게 합니다. 시작. 어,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감가수정 방법을 소개합니다. 감가수정 방법을 소개합니다. 네, 유례기간분 이렇게 합니다. 감가수정 방법을 소개합니다. 잘하셨어요. 감가수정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게 구십 년대 음악방송이 이렇게 나왔었어요. 어, 발라드의 황태자, 네, 소개합니다. 뭐 이렇게. 어, 자, 감가수정 방법을 그 뭐 가요 톱텐 이런 데 할 때 항상 이런 게 나왔었어요. 네, 유례기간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감가수정 방법을 소개합니다. 내용연수법은 정률법, 정액법, 상환기금법이 있고 관찰감가법, 분해법까지가 있는데 우리는 뭐 위주로 공부한다? 내용연수법 위주로 공부합니다. 일단 감가수정 삼 종, 벌써 한 네 번째 하는 것 같은데 누가 여러분들한테 감가수정을 묻거든 이렇게 공부합니다. 시작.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 감가액을 어디다가? 재조달 원가에다가 공제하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일 번, 이 번, 어, 이 번이 저기 가면 안 되겠구나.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여기서 하나라도 오차가 나면 X가 되는 겁니다. 감가수정은요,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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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가액을요? 물리적, 기능적, 경제적 감가액을요. 어디에서요? 재조달 원가에서요. 무엇하는 작업이요? 공제해주는 작업이 감가수정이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랑 보세요. 제가 얘기하는 게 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자, 저는 지금부터 재조달 원가 천만 원짜리를, 재조달 원가 천만 원짜리를 내용연수 오 년인데, 자, 대답해야 되겠다. 이 내용연수는 무슨 내용연수죠? 아이고, 그렇지. 이제 안 해, 이제 안 해. 이 경제적 내용연수입니다. 잔존가치 없이, 잔존가치 없이 일, 이, 삼, 사, 오 년 동안 다 깔 거예요. 근데 이걸 갖다가 정률법으로, 정액법으로, 상환기금법으로 천만 원을 다섯 번 나눠 까자고요. 깔 때 제일 쉽게 까는 게 정액법이에요. 정액법은 얼마씩 다섯 번 까면? 그러니까 얼마씩? 이백씩 다섯 번 까면 천만 원을 잔존가치 없이 다섯 번 다 까는 거잖아요. 근데 상환기금법 이놈은요, 이자가 발생하는 방법이에요. 뭐가 발생한다? 이자. 그래서 원을 똑같이 그리고 얘는 백팔십씩만 까도요, 이, 그 돼요. 그럼 나머지는 이십이, 부족하잖아요? 이건 누가 채워줘요? 이자가 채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듣고 대답하세요. 이자 안 주는 게 무슨 법? 정액법. 물론 정률법도 이자 안 줘요. 이자 주는 게 무슨 법? 상환기금법입니다. 이자 뜨면 무조건 무슨 법? 상환기금법. 저 보세요. 은행이 이자 안 주는 은행. 이 은행 이름이 정액법 은행이에요. 정액법 은행은 이자 주는 은행, 안 주는 은행. 그럼 오 년 후에 천만 원 만들라 그러면 일 년에 얼마씩 넣어야지? 이백만 원씩 넣어야지 천만 원 만들어? 근데 보통 은행은 이자 줘, 안 줘? 줘. 이자 주는 은행이 상환기금법 은행이야. 상환기금법 은행은 이백보다 많은 금액을 적은 금액을. 적은 금액을 넣어도 천만 원 만들 수 있다니까. 맞아요? 나머지는 누가 보충해 줄 거니까? 이자가 보충해 줄 거니까. 따라서 똑같은 물건을 까더라도요. 정액법 얼마까지일 때? 이백까지일 때 상환기금법 백팔십까지입니다. 차이는 얼마 지는데? 이십 지는데 이십이 뭐다? 이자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자 뜨면 예외적으로, 예외 없이 상환기금법. 정률법은 이딴 식이에요. 정률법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정률법이요. 첫 해는 사백 가져요. 그 다음 삼백 가지고. 이까지 얼마? 칠백. 또 이백. 구백. 요거 구백칠십. 그러면 얼마? 천. 이렇게 가지는 겁니다. 천을 까긴 까는데 똑같이 천을 까긴 까는데 첫 해 많이 까고 적게 까고 많이 까고 갈수록 적게 까는 겁니다. 그럼 정률법은요. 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정률법은 초기에는 상각률이 커요, 작아요? 불변합니다. 불변합니다. 딱 걸렸어요. 예. 후기로 갈수록 점점 상각률이 어떻게 돼요? 불변합니다. 음. 초기에 상각액이 뭐하고요? 크고요. 후기로 갈수록 상각액이 감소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 보세요. 천, 천만 원의 십 퍼센트는 얼마죠? 백이죠? 맞아요? 그럼 얼마 남아요? 구백. 구백의 십 퍼센트는 얼마죠? 구십이죠. 맞아요? 그럼 팔백십 남지. 팔백십의 십 퍼센트는 팔십일. 상각률이 변해 안 변해? 계속 십 퍼센트 때린다니까? 근데 상각액이 변해 안 변해? 변하지. 왜 변하지? 잔존 가치가 주니까. 맞아요? 이번에는 삼십 퍼센트 한번 때려볼까? 삼십 퍼센트 때리면 한 번밖에 계산을 못해서 그래요. 천만 원에 삼십 퍼센트는 얼마? 삼백. 삼백이지? 어, 그럼 얼마 남아? 칠백. 칠백에 삼십 퍼센트는? 이백십만 원. 그러니까 똑같은 삼십 퍼센트를 때리더라도 처음에는 삼백까지인데 그 다음에는 이백만 원밖에 안 가진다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계산 못한다니까. 그래서 내가 아까 십 퍼센트로 계산해 드린 거야. 그 정률법은 초기에는 상각률이 어떻다고요? 불변한다고요. 후기로 가면 점점 상각률이 어떻게 돼요? 불변한다니까요. 뭘 감수, 뭘 감소, 불변한다니까요. 초기에는 상각액이 뭐하고요? 크고 후기로 갈수록 상각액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럼 정률법은 초기나 후기나 뭐는 똑같고 율은 똑같고 율이 퍼센트 맞습니까? 얘는 똑같고 액은 돈 맞습니까? 얘는 주는 겁니다. 돈은 줄어요. 율은 안 줄어요. 퍼센트는 안 줄어요. 돈이 줄어요. 근데 까먹었어. 시험장 가서. 아씨, 뭐 하나 가만히 있고. 아씨, 뭔 주는데. 그걸 까먹었네. 뭐 그렇게 되는 거 있어요. 그게 핵심인데. 그랬을 때는요. 제목을 뚫어지게 쳐다보는 겁니다. 제목이 무슨 법이죠? 정률법이죠. 정률법은요. 줄임말이에요. 자, 따라하세요. 일정, 비율. 이 줄임말입니다. 이 뭐가요?
일정한 거예요. 그 뭐는 안 변해? 율은 안 변해. 율이, 율이 일정한 게 정률이야. 아시겠어요? 애기 주는 거야. 어, 그게 정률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동산학개론 문제 풀다가 한번 대답해 보세요. 유래기를 세팅해 놓을까요? 유래기 세팅해 놓고 처음에 제일 많이 감가되는 게 누구죠? 율이죠. 그 다음, 예, 그 다음에 기죠. 평가 금액의 순서는 반대라고 하시면 돼요. 뭐요? 반대. 많이 까지고 나면 평가 금액이 싸지거든요. 얘는 한번 해볼까요? 이거 얼마? 사백, 이백, 백팔십. 아까 천만 원짜리였잖아. 얘는 까지고 나면 얼마? 육백 남고, 얘는 팔백, 얘는 팔백이십. 그래서 뭐 세팅? 유래기 세팅. 까지는 순서는 부등호 왼쪽, 평가 금액의 순서는 그것에 반대하시면 됩니다. 하나 더 할까요? 아, 하나 더 하죠. 여러분 혹시 그 지총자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수익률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무슨 수익률? 지분 수익률, 총자본 수익률, 저당 수익률. 정해지렛 때는 부등호가 무슨 쪽? 왼쪽. 그럼 정해지렛 때는 지분 수익률이 제일 커요. 그 다음 총자본 수익률, 그 다음 저당 수익률. 부의 지렛대는 반대인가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예, 따라서요. 원원채. 음, 항상 가운데로 원리금 균등입니다. 음. 초반에 돈을 제일 많이 갚는 게 무슨 균등이죠? 그 다음이? 그 다음이? 그래서 잔액의 크기는, 남아있는 돈의 크기는 그것의 뭐죠? 반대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걸 갖다가 머릿속에 지금 한번 넣어봅시다. 음, 강과 수정은 어떻게 세팅? 유래기 세팅. 까지는 순서는 부등호 왼쪽, 평가 금액은 그것에 반대. 지렛대를 따질 때는 세팅, 지총저. 정해지렛대는 부등호 왼쪽, 부의 지렛대는 그것에 반대. 돈을 빌리고 갚아나가는 방법은 원원채, 가운데가 원리금 균등입니다. 초기에 돈 많이 갚는 순서는 부등호 왼쪽, 그 다음에 잔액의 크기나 총 이자 상환액의 크기는 그것에 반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른 건 다 집어치우더라도 우리 정률법의 구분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진짜 정률법 모르면 절단납니다. 천천히 대답하세요. 정률법은요, 상각액은 뭐예요? 체감하죠. 어? 상각액은 돈인가? 돈은 체감합니다. 근데 상각률이요. 씨, 진짜 큰일 난다 진짜. 상각률은 퍼센테이지인가? 얘는 뭐하죠? 불변합니다. 얘는 불변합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빨리 물어도 대답해야 돼. 불변과 체감으로 대답해봐. 불변과 체감. 상각률, 불변, 상각액, 체감, 돈, 체감, 퍼센테이지, 불변, 퍼센트, 불변, 금액, 액, 율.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팅은 어떻게? 유래기 세팅하고, 어, 까지는 순서는 부등호 왼쪽, 평가 금액의 순서는 그것에 반대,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예. 오른쪽 페이지 아까 했던 건데 한 번 더 해볼게요. 어, 일로 오세요.
감가 뭐가 있고요? 수정이 있고요. 감가 상각이 있습니다. 제가 체크하는 것만 어, 감정평가에서 가격 구하는 거고요. 재조달 원가를 기준하고요. 말하지 않아도 경제적 내용연수고요. 감가 그러면 물기경 감가고요. 내용연수 그러면 경제적 내용연수입니다. 관찰감가법이 인정하는 건 감가 수정이고요. 기업 회계에서 비용 배분하는 겁니다. 취득원가 기준하고요. 법에서 정하는 내용수 기준합니다. 감가는 두 개밖에 없어요. 물기 감가고요. 관찰을 하지 않습니다. 불인정합니다. 요거는 한번 대답하고 넘어갈 거예요. 절 보고 고개를 들어서 절 보고 대답해 주세요. 음. 물기경이 다 나오면요. 수정, 물기만 나오면 상각, 법에서 정하는 연수를 쓰면요. 상각, 경제적 연수를 쓰면요. 수정, 관찰하면요. 수정, 관찰 필요 없어요. 상각, 회계에서 비용 배분하는 거. 상각, 평가에서 가액 구하는 거. 수정, 재조달 원가. 수정, 취득원가. 상각, 마지막입니다. 내용연수 중 경제적 내용연수는요. 수정, 내용연수 중 법정 내용연수는요. 상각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그렇게 이해하시고 이번에는 적산가액입니다. 이번 시험에서 제가 봤을 때 이건 나올 것 같은데 들어가기 전에 저랑 두 가지만 공부 좀 하고 갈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무슨 연수는요? 내용연수는요? 무슨 연수 플러스? 경과연수 플러스 잔존연수입니다. 그래서 혹시 시험에서 그냥 경제적 내용연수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잔존 경제적 내용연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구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내용연수가 나오면 내용연수 맞는데 잔존 경제적 내용연수가 나오면 경과된 연수를 더해줘야지 전체 내용연수가 나옵니다. 얘는 몇 년도 사용승인? 이십이 년도 사용승인. 기준 시점은 몇 년? 이십오 년. 몇 년 경과? 삼 년 경과 맞습니까? 어, 또 대답하셔야 됩니다. 얘는요? 그러면 내용연수는 몇 년? 삼십 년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간혹 저한테 아니 쌤 그러면 왜 잔존이라고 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연습 한번 해보라고요. 보통 시험에는 그냥 경제적 내용연수 삼십 년 나올 건데 혹시 잔존 경제적 내용연수가 뜨면 무슨 연수를 더해줘야? 경과연수를 더해줘야 전체 내용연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재조달 원가가 있어요. 이 재조달 원가에다가 잔존 가치란 걸 빼요. 그 다음에 내용연수로 나눠요. 그 다음에 경과연수를 곱해요. 다시 재조달 원가를 빼줘요. 자, 일단 천천히 한번 들어보세요. 음. 재조달 원가에서 잔존 가치를 빼면요. 까지는 총금액이 나옵니다. 감가총액이 나와요. 뭐가 나온다고요? 감가총액. 요걸 내용연수로 나누면 일 년 동안에 까지는 금액이 나옵니다. 요걸 매년 감가액이라 그래요. 오케이? 경과연수를 곱해버리면요. 어, 감가누계액이 나옵니다.
자, 우리 원래는 뭐에서 뭐를 뺐었냐면 재조달 원가에서 감가누계액을 뺐잖아요. 근데 제, 감가누계액에서 재조달 원가를 빼줘도 마이너스 적산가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 우리는 뭐는 안 읽고 마이너스는 안 읽고 적산가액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재조달 원가에서 빼나고 빼. 근데 좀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빼, 나, 고, 빼 할 때 우리가 방금 구한 재조달 원가를 마지막에 빼줘야 되잖아요. 그럼 재조달 원가를 구한 다음에 습관적으로 메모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왜 메모를 해야 되는지 알겠죠? 재조달 원가를 메모해야지 마지막에 뭘 할 수 있으니까. 재조달 원가를 빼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출발하겠습니다. 재조달 원가 구한 후 뭐 한 다음, 메모한 다음 뭐 하면 된다? 빼나 곱빼 하시면 됩니다. 뭐를 뭐 한 다음? 재조달 원가를 구한 다음 메모하고 시작, 빼나 곱빼 하시면 마이너스 적산가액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오직 무슨 법에서만 적용하냐면 정액법에서만 적용합니다. 무슨 법에서만? 정액법에서만. 그럼 일단 저랑 재조달 원가부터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신축공사비가 얼마죠? 이억입니까? 예, 이억은 신축공사비잖아요. 음, 재조달 원가 아닌 것 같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억 곱하기 일 점 영오에 삼 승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그럼 계산기 꺼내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저도 할게요. 음, 일 점 영오 곱하기 일 점 영오는 일 점 영오 곱하기 일 점 영오는 했어요? 이게 방금 이 승이잖아. 눈 한번 더 눌러. 그럼 몇 승? 삼 승 곱하기 이억 때려줍니다. 때려주면 계산기 이억 삼천백, 이억 삼천백오십이만 오천 원이 뜹니까? 이걸요 문제 어디 어디 어딘가 매에 이렇게 써놓으셔야 돼요. 이삼일, 오이오, 영영영 써놓으셔야 된다니까. 오케이? 그 다음부터 철저하게 빼, 나, 고, 빼로 가시면 됩니다. 빼기, 지금 우리 계산기에 이삼일, 오이오, 영영영 찍혀있어? 빼기 십 퍼센트. 십 퍼센트 했어? 나누기 삼십. 삼십 했어? 곱하기 삼. 했어? 그리고 빼기 아까 이제 이삼일, 오이오, 영영영 는 때리면 계산기 얼마가 딱 돼야 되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억 천육십팔만 칠천칠백오십 원이 뜹니다. 지금 돈을 못 읽는 사람이 있는데 이억 천육십팔만 칠천칠백오십 원. 지금 보고 있는 이억 천육십팔만 칠천칠백오십 원을 중개실무에서 읽을 날이 있다 없다? 이, 있지. 돈 읽는 연습하세요. 돈 못 읽으면요, 이렇게 계산기 찍혀 있는데 못 읽으면 손님이 보고 아니 어떻게 돈을 얼마나 많이 못 받으면 돈도 못 읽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에?
어? 어, 아, 소리 지르지 말라 그러더라고. 어, 소리 지르니 깜짝 놀란다고. 아무튼 재조달원가에다가 빼나고 빼, 재조달원가에다가 빼나고 빼 하시면 계산기 한번 조작에 답이 나옵니다. 재조달원가에서 빼죠. 뭐 빼죠? 잔존가치는 빼야 됩니다. 나눌게요. 뭐 나눌까요? 내용연수로 나누고 곱할게요. 뭐 곱합니까? 경과연수. 다시 뺍니다. 뭐예요? 재조달원가 하면 계산기 한번 조작에 답이 나옵니다. 아시겠습니까? 요 문제를 일 분 안에 끊어주시면 참 좋다. 재조달원가로 시작해서 재조달원가로 끝납니다. 우리는 이것을 수미상관이라고 합니다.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마이너스로 끝납니다. 수미상관입니다. 재조달원가로 시작해서 재조달원가로 끝나고 연산도 마이너스로 시작해서 마이너스로 끝납니다. 빼, 나, 곱, 빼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습니까? 근데 이번에는 정률법입니다. 한 장 넘겨볼까요? 음.